안녕하세요. 306 나르샤 TV입니다. 오늘은 또 306선 기준으로 해서 1월 6일 내일 또 어떤 종목을 관심 갖고 볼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좀 공유해보는 시간입니다. 여러가지 종목들 중에서 우선 고려제강 간단히 먼저 보면 우선 3061선 저항을 받다가 지금 오늘 돌파하고 지지하면서 올라선 모습이죠. 그래서 아직은 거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거래가 나온다라면 조금 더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서 보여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덱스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지난주부터 같이 봤었죠. 3061선 터치하는 윗꼬리였지만 다시 3061선 붙여놓는 지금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 내일도 혹시라도 플러스로 시작을 한다라면 더 좋지 않을까. 지금 미디어 관련주들이 잘 가고 있고, 또 오늘 아까 먼저 봤었던 스튜디오 드래곤이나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 지금 너무 고점에 있기 때문에 조정을 받는 사이에 오히려 순환매가 돌면서 다른 미디어 관련주들이 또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 타이밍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시그네틱스도 돌파 후에 지금 오늘 쉬는 모습이었는데 내일 이후 흐름 관심 갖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엔젤, 이거 참 저에게 애증의 종목입니다. 그래서 작년 8월 말부터 지금 대량 거래 이후에 지금 계속 좀 조정을 받고 있어요. 계속 중간중간에 장대 양봉이 들어오면서 이거를 좀 매집으로 보고 싶기는 한데, 그런데 너무 오래 끌고 있는 게 좀 특히 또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르기도 합니다. 또 이런 조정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분들 쓰는 표현들이 그러죠. 화살을 멀리 쏘려면 시위를 뒤로 끝까지 오래 당겨야 한다라는 그런 얘기들도 하기는 하는데, 우선 조정 기간은 길었고 중간에 이렇게 살짝살짝 더 밑으로 눌러놓는 모습도 보였고, 이게 4,000원 밑에 깨는 모습도 보이긴 했지만 이 4,000원 전후 가격에서는 이 종목 지금 흐름상 큰 부담이 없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다시 306일선을 비롯한 요 장기 이평선을 다시 올라온 모습 때문에, 그리고 조금 더 확인을 하고 본다라면 요 60일선을 넘어설 때, 그때 좀 다시 좀 관심 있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다코 며칠째 말씀드린 종목이고, 계속 장중에 슈팅을 주긴 했지만 몸통으로는 계속 밑에 올라서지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그래서 종가로 306일선을 올라섰을 때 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의견을 드렸는데 오늘 그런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내일 이후에 어떻게 또 방향을 잡는지 관심을 가져도 될 것 같고요. 글로벌텍스프리도 밑에 살짝 306선 깨고 노려놨으나 다시 지금 올라와 주는 모습. 유앤아이도 지금 거래 올라와서 306 돌파했다가 거래 없이 주르륵 주르륵 흘러서 지금 다시 반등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또 여기 보시면 306일선 다시 넘어가는 요천 4,900원, 4,800원, 900원 요 가격 넘어서서 다시 한번 올라와주는 모습 보여줄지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대명소노시즌도 장대로 이날은 상한가였습니다. 상한가로 마감을 한 이후에 계속 힘없이 내려와주는 모습인데 다시 전열을 정비하고 306일선 앞에 지금 갖다 붙여놨죠. 그래서 이 종목도 시가나 아침 움직임 보면서 여기 다시 지금 1,400원 고점까지 올 수 있는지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바이오솔루션도 거래 후에 상승하고 지금 306선을 쌍바닥으로 보고 다시 올라갈지 이 부분에서 좀 더 조정이 이어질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수앱지스도 지금 오랜 기간 동안 306선에서 여기 240선과 함께 같이 선을 두 개 깔고 지금 오랜 기간 조정을 보여왔는데 또 오늘은 여기 61선까지 올라서면서 양봉으로 올라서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추이 지금 다시 8,000원 넘는 가격 또 아니면 그 위로도 올라갈 수 있을지 관심 갖고 좀 보면 좋을 것 같고요. 대양제지도 지금 거래로 중간중간 있었다가 306일선 지지하고 살짝 올라서는 모습이 또 내일 흐름 한번 관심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에치에프알도 며칠 흐름에서 저항받던 3061선 올라섰고 계속 몸통으로 버텨주는 모습 때문에 내일 또 흐름 이제 다시 또 여기서 올라섰다가 내려설지 장이 크게 밀리지 않는다라면 그 위 같은 선상에서의 조정 아니면 또 위로도 좀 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경남제약도 거래 이후에 계속 밀어놨다가 이 종목도 지금 여기 720선 하고 지금 잘 맞는 종목이긴 한데 요 가격까지 떨어지기보다는 지금 요 8,000원 요 정도 가격에서 다시 한번 3061선 탈환하기 위해서 모습이 나와지지 않을까. 거래만 조금 한번 붙어준다라면 살짝 쉽게 올라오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동성제약도 지금 3061선 계속 저항을 받다가 오늘도 장중에 이제 돌파를 하나 했는데 또 지난번처럼 계속 아쉽게도 윗꼬리를 달면서 지금 밑으로 내려와져 있는 모습인데 다시 한번 3061선 돌파하는 모습 기대하면서 관심 갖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성광벤드도 저항을 받던 306일선 넘지 못하던 거의 다 지금 오늘 붙여놨죠. 가격이 붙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조선주들이 좀 잘 올라와 주는 모습도 좋고, 그리고 또 성광벤드 같은 경우에는 가덕도 신공항 요 그 부지 관련해서 관련주이기 때문에 뭐 그런 또 좀 다른 재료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차트나 뭐 기술적인 거나 아니면 종목의 주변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괜찮게 보여서 좀 관심 갖고 조금 더 밀리더라면 좀 아래에서 조금 시간을 갖고 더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스트 다시 한번 또 3061선 올라와 줄 수 있기를 바라면서 계속 며칠째 관심 보고 있고요. 나노도 좀 시간 갖고 중간중간에 이런 거래들이 여기 돌파했었던 거래들이 다시 한번 또 여기 지금 분봉을 보더라도 지금 여기 30분봉의 306선을 지금 넘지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내일도 여기서 바로 또 꺾여서 또 조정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플러스를 보여지거나 아니면은 장중에 돌파하는 모습이 보인다라면 요 부분까지, 요 1600원 내까지 금액은 또 좀 쉽게 올라서지 않을까, 306선을 도전하는 모습이 보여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조산업도 계속 좀 저항을 받고 못 가던 모습에서 이렇게 지금 3061선 가까이 있는데 한번 좀 관심 가져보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무림PNP도 계속 보고 있는데 306선 지지하고 다시 좀 살짝 올라와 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고요. 인포바인도 오늘 장중에 지금 15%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윗꼬리를 달았으나 제가 좋아하는 몸통이 아직 306일선을 버텨주고 있죠. 그래서 내일 흐름 보면서 관심 갖고 또 어떻게 반응이 나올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온미디어도 이렇게 가격을 보면은 지금 306일선 종가로 잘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 내일 이후 추세가 어떻게 나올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SK네트웍스도 오늘 306일선을 돌파를 했고, 지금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기 720선을 저항으로 지금 계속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도 딱 그 가격까지 지금 딱 그 가격에서 멈췄죠. 그래서 요 지금 내일 흐름이 또 플러스로 바로 올라서지 않는다라면 이 종목도 또 좀 저항 구간일 수 있지 않을까 같이 보면 될 것 같고요. 대호에이엘도 보시면은 요 종목도 요 보라색 720선에 영향을 많이 받는구나 이렇게 보신다라면 오늘 장중에 돌파하고 306일선까지 찍었는데, 그러면 이제 뭐 하루 이틀이 지나면 이렇게 306일선과 720선이 만나겠죠. 그 같이 있는 만나는 선까지도 요 대호에이엘이 넘어선다라면 또 좀 다른 시세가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하면서 또 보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현대바이오랜드도 지금 에스케이바이오랜드에서 현대로 인수되면서 그 이후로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많이 내려왔죠. 여기 306일선 닫고 다시 반등을 줬다가 깨고 내려와서 오르락 내리락 중간에 장대 양봉으로, 아니 장대로 꼬리 달면서 거래도 있었고, 지금 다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306일선 부근에서 있는데, 바로 내일이라기보다는 이 종목은 조금 시간을 갖고 본다라면 조금 더 이렇게 자리를 조금은 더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런 그대로 조금 시간을 갖고 관심 종목으로 보면 어떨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원방테크는 이제 신규주기 때문에 306일선이 없죠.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지금 대량 거래로 들어와서 고점을 만든 이후에 지금 며칠간 지금 하락을 보이고 조정을 보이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 종목은 뭐 또 좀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 20선을 기다리고 있는지는 모르겠으나, 그냥 좀 신규주 중에서 거래 나오고 종목 특성상 조금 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놓고 보고 있습니다. 자, 아까 먼저 말씀드린 오늘 종목도 간 것들 어제 관심주로 말씀을 드렸고, 오늘 뭐 장중 슈팅이 나온 것도 있고 주춤한 것들도 있고 하는데, 큰 추세가 깨지지 않는다라면 그 여기 306일선 부근에서 매매가 여러분들이 지금 보셨다시피 그렇게 어렵지 어렵지는 제 기준인가요? 그래서 어렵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고 또 좀 생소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수는 있는데 며칠간 이렇게 좀 추이를 보시다 보면은 그냥 단순합니다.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순한 거예요. 제가 어렵고 복잡한 걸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도 같이 며칠간 이렇게 그 주변에서의 흐름 보고 좀 같이 공부를 하고 한다라면 여러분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의 기준과 또 이런 타인의 기준과 또 이렇게 보는 관점들이 여러 개이지만 그게 맞아떨어지는 종목들이 생긴다라면 그런 종목들이 좀 더 이렇게 상승하는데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